자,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 이십오일 국민기업 관성에서 세 번째 프로젝트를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이 국민기업 관성에 모두 참여하셔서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꿈의 기업을 만들어 보고자 저희 카페 회원님들이 법인으로 설립을 한 국민기업 관성 오늘 세 번째 프로젝트입니다. 국민기업 관성 디지털 화폐 로또 KS 코인 채굴 오징어 게임을 오늘 세 번째 프로젝트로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 디지털 화폐 KS 코인 사다리 게임 총 상금 일조 원을 잡아라. 자, 업비트에 제가 투자하고 있는 삼천칠백이십구만 삼천육백이십오 주가 아, 세 번째 프로젝트 코인, 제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십 원만 따져도 현재가가, 아, 평균가가 십 원만 따져도 삼억 칠천만 원이 투여가 된 거고요. 자, 백 원이라면 삼십칠억이 투자가 된 세 번째 프로젝트 오징어 사다리 게임 룰입니다. 잠시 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다리 게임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사다리 게임입니다. 자, 훗날 제가 보유하고 있는 이 코인이 일조가 되는 날 오늘 여러분들이 당첨받은 KS 코인 채굴입니다. 자, 채굴. 자, 오늘 KS 코인 오징어 게임으로 채굴하신 그 비용은 훗날 일조가 되는 날 여러분들이 전부 다 현금으로 어, 환불을 받게 될 것이다. 자, 국민기업 관성에서 시작하고 있는 KS 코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게임이라서요. 첫 게임이라서 음, 많은 사람들이 오지 않았어요. 제가 불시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자, 게임 룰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숫자가 일 번, 이 번, 팔 번, 삼 번, 칠 번, 사 번, 일 번, 십 번, 오 번이 있습니다. 자, 오 번이 있는데요. 한 명 한 명씩 오늘 환하게 불꽃이 뜬다 바람님 참여해 주셨는데, 자, 네 분에서 오늘 먼저 일 차적으로 일 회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시에 아, 번호를 누르면 되는데요. 순서별로 오늘 시청자 환하게 불꽃다발 어, 뜬다 바람이 순으로 번호를 누르게 될 텐데요. 누른 숫자에서 가장 작은 숫자 하나, 그 다음에 가장 높은 숫자 하나. 자, 일 번이 당첨이 됐다 그러면은 일만 원의 당첨금이 KS 코인으로 채굴이 될 것이고요. 자, 십 번이 당첨됐다 그러면은 십 번 당첨금이, 아, 높은 금액으로 당첨금이 책정이 되게 될 겁니다. 자, 먼저 하나개님, 자, 몇 번 누를까요?
하나개 칠 번. <laughs> 죽어도 칠 번이구만. 자, 바로 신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 돌리기 하겠습니다. 자, 잘 돌아갑니다. 자, 일 번 당첨됐습니다. <laughs> 일 번. 아, 이거 세븐일이 아주 잘도 골랐다. 자, 불꽃다발이. 자, 몇 번 신청하시겠습니까? 불꽃다발이 사 번, 사 번, 죽을 사자, 사 번. 자, 일 번 당첨됐습니다. 일 번. <laughs> 아이고, 미쳐버리겠다, 내가. <laughs> 어떻게 이렇게 번호도 잘 고르냐. 자, 다음 순서. 바람이. 아, 자, 몇 번 선택하시겠습니까? 육 번 선택했습니다. 육 번. 육 번이 없는데요. <laughs> 똑바로 보십시오. 육 번 없습니다. 자, 빨리빨리 선택하십시오. 자, 팔 번 선택했습니다. 팔 번. 자, 팔 번. 자, 원판 돌아갑니다. 원판. 팔 번. 자, 삼 번 당첨됐습니다. 자, 오늘 현재까지 일 번하고 삼 번이 가장 숫자가 높습니다. 자, 삼만 원짜리가 오늘 당첨금으로 책정이 될 것인가. 자, 푸른하늘이, 푸른하늘이 몇 번 누르시겠습니까? 자, 푸른하늘이 빨리빨리 얘기해. 시간 없어. 삼 번. 삼 번 선택했습니다. 자, 원판 들어갑니다. 칠 번 당첨됐습니다. 칠 번. 오케이. 자, 지금 현재 일 번하고 칠 번, 칠 번 숫자가 가장 높습니다. 자, 다음 신청자. 자, 뜬다 번호 누르십시오. 뜬다. 십 번. 십 번. 오케이. 자, 십 번 당첨되느냐? 이 번 당첨됐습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해서, 자, 최저 숫자가 이 번이고요. 이 번하고 아까 제 몇 번이었죠? 칠 번이죠. 자, 이 번하고 칠 번 오늘 오징어 사다리 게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오늘 이제, 어, 신청자가 본인이 있는지, 어, 한번 확인하세요. 없으면은 빨리빨리 얘기하십시오. 자, 첫 페이지 바리자리 큰소나 더리치. 자, 푸른 하늘이 불꽃다발 하니 더리치 이로우니. 자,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바람이. 자, 여기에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뜬다.
자, 자, 그러면 순서별로 사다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없는 사람 없죠? 없는 사람. 자, 그러면 자, 하나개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싸! 꽝! <laughs> 자, 다음에 푸른 하늘이. 아싸! 어이구, 당첨됐습니다. <laughs> 죽인다. <laughs> 자, 불꽃다발이, 불꽃다발이, 아싸! 꽝! 미치겠다, 진짜. <laughs> 자, 바람이, 아싸! 꽝! 자, 다음에 뜬다. 자, 뜬다. 마지막. 꽝! 자, 오늘 당첨자. 자, 당첨자. 당첨자 누굽니까? 당첨자, 아까 전 누구야? 전체 결과 보기, 아, 푸른 하늘이 혼자서 <laughs> 당첨됐네. 푸른 하늘이 혼자서. 자, 당첨됐습니다. 자, 이제 선택권은, 아, 불꽃, 푸른 하늘이, 아, 자, 혼자서 선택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아까 제, 아, 이 번하고요, 칠 번이, 이 번하고 칠 번이, 아, 숫자가 두 개가 나왔죠. 자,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두 개 중에, 자, 두 개 중에 <clears throat> 높은 숫자, 고당첨, 저당첨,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자, 붉은 태양이 누를까요? 아니면은, 어, 푸른 하늘이가 누르겠습니까? 자, 선택하십시오. 자, 저당첨금 나오면 이만 원으로 상금이 당첨이 될 것이고요. 고당첨이면 칠만 원으로 당첨금이 결정되게 될 겁니다.
오케이. 자, 자, 이만 원 당첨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만 원 당첨됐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이만 원 당첨됐습니다. 자, 이만 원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마지막 확률은 사 대 일 게임입니다. 확률은 사 대 일. 자, 자, 네 번에서 사, 사 대 일이에요. 자, 레버리지를 더블로 쓰게 되면, 자, 여기에서 포기를 하실 거면 깨끗하게 이만 원으로 포기를 하시고요. 자, 확률은 사 대 일 게임입니다. 사 대 일 게임에서 레버리지를 더블로 쓸 경우에, 자, 하나, 둘, 셋, 넷이죠. 자, 여기에서 상금이 사만 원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자, 이만 원에 이만 원, 사만 원입니다. 레버리지를 써서 다시 한번 도전하실 거면 도전하십시오. 확률은 사 대 일입니다. 어떡하시겠습니까? 야, 인생 뭐 있어? 어, 오케이, 도전. 오케이, 알았어. 이거는 무조건 도전해야 되는 거야. 자, 사 대 일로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레버리지를, 어, 열 번까지 올릴 수 있어요. 레버리지 열 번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자, 레버리지 다섯 번 쓰겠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참여자가 다섯 개로 어, 늘어나고요. 만약에 나는 열 번 이빠이로 쓰겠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열 개가 더 늘어납니다. 참여자가. 확률은 그러면은 십사 대 일입니다. 그 대신 이만 원에 레버리지를 열 번을 썼으니까 이십만 원이 걸릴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기회. 여기서 더 늘리시겠습니까? 아니면은 그냥 사 대 일로 하시겠습니까? 자, 다섯 번 레버리지를 써도 되고, 여섯 번 레버리지를 쓰셔도 되고, 삼 번 레버리지를 쓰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열 번을 쓰겠다고? 나 미치겠네, 쟤 진짜. 야, 너 이거 공짜라고 지금 막 하는 거지? 오케이, 좋습니다. 음, 자, 레버리지 열 번 씁니다. 그러면 열네 명이에요. 자, 열네 명.
자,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자, 중간에다 집어넣고요. 자, 푸른 하늘이, 자, 들어갔습니다. 자, 번호 선택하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편안한 대로 선택하십시오. 아무데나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칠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자, 여기에서 당첨 하나만 넣으면 됩니다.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꽝입니다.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도 아니고, 자, 칠 번에 들어갔어요. 자, 붉은 태양부터 먼저 한번 재미삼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전부 다, 다, 전부 다 느려네. 자, 열 배가 걸려져 있는 거예요. 열 배가. 자, 열 배면 얼마입니까? 자, 이만 원에 열 배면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 자, 이십만 원이 걸려 있는 게임이에요. 이십만 원. 자, 이십만 원이 <laughs> 걸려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욕심도 많아. 하여튼 저 인간. 자, 자, 이십만 원이 걸려져 있는 게임입니다. 자, 레버리지 열 배를 쓰셨어요. 너무 많이 쓴 것 같아. 그냥 뭐 한, 그냥 사 대 일 아까 그 정도만 하지. 너무 욕심이 크면은 안 맞는다니까 얘는. 자, 전부 다 처리됐고요. 자, 사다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붉은 태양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싸. 꽝. 꽝. 야, 이거 당첨될 것 같다. 아이고. <laughs> 볼 거 없네. 하늘이가 여기 있으니까. 자, 게임 끝났습니다. 꽝으로 <laughs> 게임 끝났습니다. 그러게 그냥 사 대 일로 끝내지 인간아. 아? <laughs> 왜 고집을 펴. 자, 이것으로, 어, 오늘은, 어, 회원이 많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요. 어, 많이 들어오지 않아서, 어, 지금 다섯 명에서 끝났는데, 어, 당첨자가 많이 나옵니다. 어, 많이 나오는데 오늘 일 회 게임 안타깝게도, 어, 푸른 하늘이 십, 이십만 원에 도전했다가 <laughs> 결국은 마지막에 꽝으로 끝났습니다. 자, 내일은 당첨금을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요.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자, 그래도 이게 재미니까, 어, 재미니까 내일 다시 한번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